온몸을 던지는 열정, 편견을 차내는 화려한 기술. 이것은 우리가 몰랐던 족구의 세계. 그 익숙하고도 낯선 세계에 소중한 인연을 쌓아올린 사람이 있습니다. 작은 공 하나로 마음을 나누고 사람을 얻고, 그렇게 공과 함께한 삼십 년. 사람들은 그를 족구왕이라 부릅니다. 나른한 봄밤을 시끌벅적하게 깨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땀방울 흩날리며 공을 쫓는 사람들, 이 순간을 고대하며 온종일 하늘만 살폈답니다.
오후까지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한 게임 딱 하면 땀 빼기 딱 좋구만. 오늘 저녁에 땀만 빼면 되겠구만. 뭐.
올해로 삼십 년째 족구에 푹 빠져 사는 김주철 씨. 퇴근하자마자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슬슬 몸풀기에 나선 사람들, 준비 운동부터 범상치가 않은데요.
야, 움직여, 움직여.
한번 시작하면 백 개는 거뜬히 넘긴다는 릴레이 토스. 밤하늘을 향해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리는 이들은 족구 동호회 회원들입니다.
밤만 되면 와서 이렇게 족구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삼삼오오 형님 동생 뭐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골고루 나이대도 다양하고 직업도 다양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운동하고 하나 되고 이런 게 너무 좋아서 뭐 족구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달빛 아래 공을 띄우며 숱한 밤을 함께한 사람들. 이들을 사로잡은 족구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발과 머리만 사용해 공을 상대방 코트로 넘기는 스포츠입니다.
헤이! 나이스 서브! 서브 좋아! 찬스볼, 찬스볼!
족구의 규칙은 간단합니다. 공격수, 수비수, 세터. 네 명이 팀을 이뤄 세 번의 터치 이내에 공을 상대 진영으로 넘기면 되는데요. 이 단순하고도 강렬한 매력이 김주철 씨를 수십 년째 사로잡고 있습니다.
군생활 할 때 초창기 때니까 족구가 이제 아직 정착이 안 됐을 때 그때부터 족구를 했는데 배구하다가 코트를 내려서 그렇게 족구를 하던 시절이죠. 팔십 년대니까. 그래서 그렇게 족구를 하고 군대에서 나와서 보니까 어 진짜 족구가 있더라고요. 생활체육에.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이게 클럽까지 이제 창단해서 들어가서 지금 오늘의 이제 지금까지 오게 됐죠. 오늘의 이렇게 우리 행운족구단까지 오게 돼갖고 현재 이십 년 동안 행운족구단에서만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십 년 전 전국 꼴찌였던 족구단은 이제 최강팀이 됐는데요.
일요일 아까 한 것처럼 어? 그 발코 공격 그렇게 차주기만 하면 승산이 있겠다.
몇 시간을 내리 족구만 한 끝에 맞은 휴식 시간이지만 또 족구 얘기입니다.
컨디션 지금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준이가 더 맛있는데 이게.
지고는 못 사는 역전의 용사들, 오늘은 이 간식을 위해 달렸답니다.
여기는 뭐 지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평등하게 그냥 족구로서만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심지어 뭐 광차다가 뭐 욕도 할 수도 있고 또 끝나고 나면 또 한 잔 먹고 갈 수 있고 뭐 지금처럼 이렇게 끝나고 나면 내기해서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씩 뭐 해서 간식도 먹고 이런 이런 게 재미죠. 그러다 보니까 자주 모이는 거죠.
들어오는 사람은 많이 있어도 이적에서 나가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이래 팀워크가 강하고 그 가족처럼 느끼기 때문에 요 우리 김주철 그 회장님이 그 사람들을 참 잘 끌어당겨주고 포용을 많이 해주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족구를 통해 만나 하루의 끝을 함께하게 된 사람들. 그 끈끈한 밤이 깊어갑니다. 다음 날, 족구왕을 다시 만난 곳은 한 시장.
안녕하세요. <laughs> 이, 일단 봄도다리죠? 아, 아, 야, 도다리 이쁘게 생겼네.
도다리 이쁘게 생겼지요.
예, 아, 진짜 이쁘게 생겼네.
맛도 있어요.
예. 아, 또 요새 보면 도다리가 최고잖아요. 예. 아유, 그래도 많이 파십시오. 예, 예, 예. 관내 뭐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 파악도 할 겸 관내 주민들 얼굴도 익히고 지리도 익히고 뭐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거 뭐 이런 거 전체적인 관내 상황 파악하러 다니는 거죠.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족구왕을 쫓던 김주철 씨는 일상의 평화를 쫓는 경찰입니다.
반갑습니다.
식사 하나 있어요?
예.
예.
뭐, 뭐, 요새 뭐 장사는 좀 됩니까?
그 조금씩 좋아지기는 하는데 뭐 들쭉날쭉 해가지고 뭐 종잡을 수가 없어요.
예. 또 야간에는 제가 없으니까 또 필요하면은 그 일로 못 뛰어오니까 일일이로 신고를 해주셔야 돼요.
네, 예. 네, 예.
일일이가 제일 빨라요.
어, 예, 맞죠.
일일이, 일일이로 신고해 주는 게 잘, 잘 빠른 거예요.
예, 예. 항시 앞에 있어가지고 든든합니다. <laughs>
네. 뭐 얼마 전에도 뭐, 그 뭐 학교들 뭐 돌아다니고 했지만 술 먹고 이렇게 다니는 사람 숫자도 많이, 많이 줄으니까.
매일 동네를 순찰하고 주민들의 일상을 지키는 게 족구왕의 본업인데요.
예.
일단은 무슨 문제가 생기면 바로 가면은 민원을 넣으면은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다 정리를 해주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하죠. 정신적인 지주. <laughs>
골목 한쪽을 지키는 치안센터. 삼십삼 년간 경찰로 일해온 김주철 경감은 지난해부터 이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동방상사라고 예. 동방상사라는 가게 횡단보도에 보면 입식 신호등이 하나 좀 필요해서 그걸 하나 좀 설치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 그저 우회전 하는데 그 횡단보도 있는데 그 입식 신호대, 신호대가 없으니까 그 횡단보도 한 개만 있으면 되겠어요?
횡단보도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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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상대편에 또 있더라고요. 건너편에는 또
아, 입, 입식 신호대로?
주민들의 민원을 제일 먼저 듣고 하나하나 부지런히 해결해 나가는 게 요즘 김주철 경감의 목표입니다.
예, 예. 건너편에 입식 신호등가 예, 다음에 좀 연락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결과를 꼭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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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빠른, 빠른 시간에 부탁합니다.
조치 결과를. 예, 생활 예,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카드.
크고 작은 걱정들이 쉴 새 없이 밀려드는 치안센터의 하루.
이름이?
이번에 해결할 문제는 지갑인데요.
아까 오전에 혹시 택시 타고 가셨어요?
어, 오전에요. 네네네, 택시 안에서.
그 기업은행 앞에서 택시 탔어요?
맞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택시에 지갑을 흘리고 간 주인과 마침내 연락이 닿았습니다.
내가 이거 지금 퇴근하면서 이제 이게 한번 경찰서로 가야 되는데 맞아요?
어, 맞아요. 네.
와, 진짜. 어,
온종일 여러 사람들 마음을 졸이게 만든 지갑은 무사히 주인 손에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음?
네.
제가 그분 전화번호를 뭔가 제가 전화를 해서 그분을 반 바꿔드릴게요. 그래서 찾아줬다고 그 사람은 통화를 해줘야지 감사하다고.
아, 네네.
그렇게, 그렇겠죠.
저 사진할게. 아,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를 전하게 한 후에야 비로소 사건 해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작은 보람 하나가 쌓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런 거 했을 때 기분이 좋죠. 본인이 기분 좋아하잖아요. 본인이 돈 찾아오고 돈도 들고 신분증 다 잊어먹었는데 이제 찾아가니까 옆에서 보셨겠지만 기분 좋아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자손 기분 좋죠. 못 찾았을 때가 좀 그렇겠지만 찾아주니까 기분 좋아. 이런 거는 소소한 행복이랄까.
소소한 행복과 책임감으로 채워온 날들, 그 속엔 김주철 경감이 절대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있습니다.
음, 이천십이 년도에 그 제가 학교 전담 경찰관이라고 안전드리면 학교 폭력 예방을 하기 위해서 우리 경찰에서 그 안전드림을 하고 경찰관을 투입을 했어요. 학교 교내로. 어, 좀 특별한 학교더라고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학교보다 일반 학교가 아니라 특별한 아이들이 모여있는 학교라서 좀 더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쉽게 말해서 학교에 우리가 뭐 상상하는 것보다도 더 심하게 이렇게 학교 안에서도 사고도 치고 저 친구들끼리 싸움도 하고 굉장히 이게 방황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꼈고, 내가 이제 뭘 한번 해볼까 하다가 내가 가진 재능이 이렇게 그래도 좀 어릴 때 운동도 했고 또 족구를 제일 잘하니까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얘들하고 좀 가까이 한번 해보자.
그렇게 김주철 경감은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족구공을 내밀었습니다. 사비를 털어 족구용품과 간식을 챙기고 휴무 때마다 학생들과 코트를 달렸는데요. 그 시간은 각종 족구대회 우승으로 이어졌고 족구는 아이들의 자부심이 됐습니다.
어후, 야, 안녕, 안녕, 좋아, 좋아, 좋아.
그 자부심을 먹고 자라 어느새 청년이 된 제자들.
어. 야, 멀리서 온다고 고생했어. 앉아, 앉아, 앉아. 아침 몇 시에 왔어? 몇 시에 출발했어, 너?
저 여덟 시, 여덟 시,
씨, 아까 목소리, 목소리 들으니까 자는 목소리더만은, 씨.
여덟 시 잤어요.
어? 잤다고?
일어났어요.
어? 여덟 시에?
스승을 만나기 위해 경기도에서 왔답니다.
수철이 앉아.
국밥 먹었어요, 국밥.
혼자서?
아니요,
네, 저희 네, 마중 나와가지고
수철이하고? 뭐, 뭐라고 마주 나오노?
돼지국밥 먹었어요.
지 알아서 하는데.
형인데, 선배인데. 하나 드십시오, 하나 드십시오.
왜 얘부터 먼저 주는데?
맞아.
어, 얘 선생님 먼저 안 주고, 씨.
아, 진짜. 아,
애들 뭐 중학교 때 코 찔찔하려고 지금 생각하면 완전히, 완전히 애기들이었죠. 뭐 지금 생각하면 뭐 완전히 뭐 코 찔찔하고 수철이 뭐 줄줄 울고 뭐 성질 내고 운동하다가 안 해, 씨 하고 도망가고, 씨. 어? 어?
진짜 힘들었다.
음, 힘들었지 뭐. 어? 훈이는 그때는 아예 말을 지금처럼 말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래서 <laughs> 말할 줄 몰랐잖아.
눈물 콧물 흘리던 그 시절로 돌아간 스승과 제자들. 이들이 만난 학교는 폐교됐고 중학생들은 청년이 돼 뿔뿔이 흩어졌지만 족구로 맺은 스승과 제자의 인연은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예 니 말을 안 했잖아. 아무하고도 대화하기 싫은 사람. 어떻게 보면 은순이 예초리 같죠, 지금지. 음. 니 그랬잖아. 수철이는 한 번씩 삐지면 이제 씨, 다 집 던지고 가보고.
족구가 이렇게 끈끈한 것인지 누가 알았을까요?
지 이야기하니까 딴말 돌리네. <laughs> 지금 이제 십일 년 됐는데요. 저한테는 그냥 아들 같은 존재죠. 어, 아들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죠. 뭐 저기 아들도 두 명이 있지만은 저 제 아들 못지않게 아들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요. 그때 일이 상당히 감동적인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애들이 잘 성장해서 회사 다니고 취직하고 대학교까지 졸업하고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 보면서 아, 내가 참 잘했구나. 니보다 형이야, 그가.
바라만 봐도 좋은 이들에겐 오늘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내가 옷 갈아입고 올게.
선배들인데 또 보여줘야겠네.
한 번, 한 번 보여줘야지.
또 저희 일, 일기인데
음, 내가 옷 갈아입고 내려올게.
족구로 인연을 맺은 이들에게 이보다 특별한 장소가 또 있을까요?
루아, 루아, 어서 와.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 근무한 학교마다 족구 동아리를 만든 족구왕. 곳곳에 흩어져 있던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족구 사제에겐 오래된 전통이 있습니다.
일기 우리 훈이 알로이시, 알로이시오 팀, 보은고 일기 준혁이하고 어디까지?
부지런히 팀을 나누는 족구왕.
자, 팀팀 업어주기다. 예. 둘, 셋, 헤이!
족구왕의 힘찬 서브로 경기는 시작됩니다. 족구왕과 선배들로 구성된 올드보이 팀 대 후배들로 이루어진 영보이 팀의 대결.
에이! 자, 둘, 셋, 헤이!
득점을 할 때마다 세레머니를 선보이며 올드보이는 기선제압에 나섭니다. 그에 비해 조용하게 경기를 이어가는 영보이들. 시간이 흐를수록 흔들리는 건 올드보이인데요. 수십 년 내공으로 만회에 나서보지만 곳곳에서 구멍이 속출합니다.
됐다!
네트를 사이에 둔 채 마주하고선 십 년 전 스승과 제자들. 훌쩍 흘러간 세월의 무게를 올드보이 팀이 온몸으로 보여주네요.
야, 집중해서 해. 동생들 너무 봐주지 말고. 일부러 봐주는 것 같은데?
아, 이 참. 아, 리시브가 안 돼요.
뭐 최전부에 뭐 일본 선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급하게 작전회의까지 소집해봅니다.
어.
리시브가 안 돼요, 리시브가.
<laughs> 나도 똑바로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선생님도 똑바로 하라잖아요. 아, 집중! <laughs> 나 못했다고 지금 뭐라, 뭐라 하라잖아 지금. 똑바로 하라니까 선생님도 똑바로 하잖아. 아, 야, 똑바로 하자. 다음 게임 뭐 막내들한테 질 수는 없잖아.
다시 시작된 경기. 막내들에게 질 순 없노라 다짐해보지만 경기는 뜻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형우!
영보이는 놓치는 공이 드물고 올드보이는 살리는 공이 드문 상황.
바로 바로 야, 바로.
경기는 영보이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야, 동건이 일로 와.
아, 나 성호야.
내가 업어줄게. 제일 가벼운 나 일로 와.
남은 건 벌칙 수행.
어, 어, 막 점프를 하네. 어우리 어우리. 뭐야? 야, 왜 뛰고 그래, 마. 야, 야, 야.
함께 학교 운동장을 달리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만 같은 스승과 제자들. 업힌 승자들보다 업어주는 패자들이 더 신난 것 같네요.
야, 왜 뛰고 그래? 어?
이겨도 즐겁고 져도 즐거운 경기. 벅찬 행복이 턱끝까지 차오릅니다.
괜찮으세요?
고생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수고했어. 야, 다음에 봐주지 말자, 이제. 어? 다음에 봐주면 안 돼. 알았어. 자, 둘, 셋, 하이.
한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챙겨주시고 뭔가 다 아버님 같은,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계속 의지하게 되고 멘토 같이 길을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항상 믿고 따라가는 것 같고 해서 좀 올바르게 잘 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유쾌한 족구 경기를 마치고 스승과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야, 고기 많이 먹어라, 니들. 어, 해로. 해로, 해로, 해로 많이 먹어라. 어, 얼굴이 훤하네. 간만에 보니까.
제자들 얼굴만 봐도 배가 부른 스승과 족구왕을 만나 마음의 허기를 채우는 제자들. 그들이 만났으니 웃음은 끊이질 않습니다. 노릇노릇한 고기와 찬란한 추억이 함께 익어가는 밤. 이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기억에 족구왕은 마음이 벅차오릅니다.
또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갑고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 선생님은. 이름 나 불러보고 싶네. 도현이, 그다음에 동건이, 영범이, 우리 성우. 둘, 셋!
족구를 통해 얻은 수많은 이름들. 작은 족구공이 이렇게 큰 인연을 몰고 올 줄 누가 알았을까요? 김주철 씨는 족구를 통해 사람을 얻었고 경찰 아저씨의 권유로 족구를 시작한 학생들은 족구를 통해 세상을 배웠습니다.
족구만 배운 게 아니라 그 평소에 인성이라든지 이제 좀 안 좋, 자기 자신이 안 좋았던 것도 인생을 좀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족구 선수의 꿈을 가지게 된 거죠. 선생님 때문에 족구 선, 선수의 꿈을 가지게 되면서 대학교도 이런 족구 전문 학교로 갔고, 그러면서 계속 족구의 꿈을 키우면서 물론 회사도 족구를 통해서 이제 실업팀이라는 곳을 기업팀을 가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제 인생을 바꿔준 거라고 볼 수- 그렇게 볼 수 있. 오랜만에 같이 족구하고 너무 어떻게 보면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이런 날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뼘 크기의 족구공이 이어준 인연은 오늘 또 한 뼘 깊어집니다. 봄날에 이른 저녁. 김주철 씨가 퇴근하기 무섭게 길을 재촉하는데요. 족구 연습이 없는 날이면 그가 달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설레는 표정으로 기다리는 상대는 바로 아내. 아침 출근길에 헤어진 후 겨우 아홉 시간 만에 재회지만 이들 부부에겐 기나긴 시간이었다네요.
수고했어요, 오늘.
네. <laughs>
야, 오늘 어디로 갈까? 어, 아, 차?
오늘 차 마시러 가요? 네.
어, 꽃도 많이 피던데 꽃 구경도 좀 하고 그러지 뭐.
네, 좋아요.
어, 가보자.
좋아요. 네.
가보자, 멀리. 어.
아내의 퇴근 시간에 맞춰 달려온 다정한 남편. 데이트 코스까지 짜왔습니다.
다대포 해수욕장 쪽에 가서 꽃 구경 좀 하고, 바람 좀 쉬고.
네, 좋아요. 네. 남편 만나면 그냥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런 게, 그러면 그냥 막 그, 저 머리 야무지게 좀 자른 것도 이쁘잖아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와, 이쁘다고 하면서 그냥 손등에도 뽀뽀하고 막 그냥 일상이에요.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만나, 아, 만나면 그렇게 잘하죠.
꿀이 뚝뚝 떨어지는 삼십일 년 차 부부. 이들의 인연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됐습니다. 고삼 선배였던 남편이 신입생이었던 아내에게 첫눈에 반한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시간은 서로를 향해 흘렀습니다. 첫사랑의 설렘을 간직한 소년과 소녀는 어느새 중년의 부부가 되어 서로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 둘.
됐어. 같이 찍을까?
네, 당신 셀카 좋아하잖아요. 맨날 셀카 잘 저기.
일로 와봐. 이리 여기서, 여기서도 한 번.
결혼해 함께 사는 동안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다는 부부. 아내는 그 비결로 남편을 꼽습니다.
하나, 둘.
남편이 많이 따뜻한 사람이죠. 따뜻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뭐 다정하다 표현은 아닌가, 무뚝뚝한 편이니까. 그런데 그 내면은 항상 보면은, 그러니까는 나이가 들수록 더 멋있어지는 사람? 그런 거는 내면이 뭐 외모가 멋있다는 그런 표현은 아니죠. 그러니까 내면이 너무 아름답고 향기가 나는 사람. 그래서 아, 나이가 더 들면 더 멋있, 멋있어질 거야 라는 기대가 되는 사람. 예, 그런 것 같아요.
오늘보다 더 멋진 내일을 향한 기대가 부부가 걸어온 길이 됐습니다. 나긋나긋한 혜순 씨의 지휘 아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세 남자.
여보, 김치 냉장고에 파김치 좀 꺼내줘.
파김치만.
네, 파김치만 꺼내.
음, 다른 거는?
어, 명이나물 필요하면 꺼내고.
부엌 살림에 익숙한 그 아버지의 그 아들들.
한, 두 개? 한 개만 하지. 파김치도 옮겨 담을까?
어, 파김치 옮겨.
사랑꾼 아버지를 닮아 두 아들 역시 어머니를 챙기는 마음이 각별한데요.
아, 이거 옮겨 담을까? 아, 명이나물 하나 넣고.
혜순 씨가 퇴근하기 전에 저녁 식사 준비를 시작하는 게 이 집안 남자들의 규칙이랍니다. 오늘도 세 부자의 합작품이 식탁에 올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들.
달콤함이 넘쳐나는 가족들의 식사 시간.
지난번에 아버지가
정성을 담아 차린 식탁 위로 서로를 향한 마음이 흐릅니다. 각자 보낸 하루를 사랑하는 이들과 공유하는 시간.
생각보다 잘 적응했어요, 심판들.
그, 시, 그 심판들이 그날 고생 엄청 많이 했잖아.
그런데 어째 대화 내용이 좀 이상한데요.
고생 많이 했죠.
내,
규정이 바뀌면 원래 많이 어려워해요.
여기서 족구가 왜 나오나요?
응.
음, 서브 넣을 때, 그 옛날에는 한 사람이 아무나 그냥 잘 넣는 사람이 한 사람이 계속 넣었지.
그지? 계속, 계속했지? 예, 예.
어, 알지. 어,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못 넣고, 어, 약간 배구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지?
배구처럼?
그냥 우수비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아, 아.
남편이 족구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너무 좋아하고, 그러니까 족구 말만 하면 눈이 반짝반짝해요. 그 눈이 반짝반짝하면서 너무 행복해하죠. 그래서 아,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게 있으면 나도 그 규칙을 좀 알고 룰도 좀 알고 이렇게 도와줄 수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제가 심판 자격증을 땄죠.
시작은 남편을 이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아내 역시 족구에 푹 빠지게 됐고 그 결과 부산 최초의 여성 족구 심판이자 한국 최초의 여성 심판 이사가 탄생했습니다.
때론 선수와 심판으로, 때론 주심과 부심으로 부부 족구단은 전국 곳곳의 경기장을 함께 누벼왔습니다.
요거는 제 심판복이고요. 요거는 남편 심판복. 아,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앞에는 referee 돼 있고요. 그죠? 예, 이렇게 돼 있어서 이 착용하는 순간은 그냥 그 기분이 완, 그러니까 생각이 완전 달라지죠. 그러니까 그 제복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공인이라는 걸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입는 순간은 아, 이제 지금부터 굉장한 그 책임감 그리고 그런, 그런 게 느껴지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일반복 입을 때하고 기분이 완전 다릅니다.
<laughs> 이게 뭐야?
어, 이거, 어, 한 개씩 해야 될 것 같아.
일기장을, 아니 편지를.
일기장. 일기장 너무 많아요, 이거.
이 일기장에도 남다른 사연이 있는데요.
그죠? 이렇게 이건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이렇게 매년 한 달, 일 년, 이렇게 일 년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매년 이렇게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십칠 년,
손때와 세월이 묻은 이 일기장들은 사랑꾼 남편이 기록해온 부부의 역사입니다.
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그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적어왔다는데요.
심판복이 있어.
일기장이라기보다 아내 이제 저희 아내한테 쓰는 그 편지가 편지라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그 아내를 생각해서 생각하면서 쓰는 글들과 그 하루 일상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다 들어가는데 한 번도 안 빠지고 들어가는 단어가 딱 하나 있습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요 말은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정혜순 힘내라 사랑해. <laughs> 당신 늘 하는 말, 늘 하는 말.
단 하루도 빠지지 않은 사랑 고백을 담아 남편은 결혼기념일마다 자신이 쓴 일기장을 선물하는데요.
봤던 사진들.
여기에 규칙이 있습니다. 십 년 전의 일기장을 선물하는 것.
그래.
그때 같이 심판 볼 때네요. 당신은 그때 이때 선수로는 안 나갔고, 근데 그때 주부심 같이 봤네.
아, 심판으로 나왔네. 어, 어, 그러게.
아, 당신하고 나하고 주심하고 부심을 같이 봤네요. 한 코트에서.
어, 이때는 자세가 좀 나오는데.
맞아.
나도, 나도.
<laughs> 그랬었죠. 이 사진은 우리가 그거 봤을
십 년 전 그날의 기록에 이 밤의 기억을 더해 부부는 또 새로운 시간을
당신도 같이 봤을 거 아니야.
그거
만들어갑니다.
비설산?
비설산 대회 때.
십 년 후에 이렇게 보면 그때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십 년 후에 전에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이런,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 이런 걸 기억하기 쉽게 한번 되새겨보라고. 우리 사랑을 되새겨보고자 해서 십 년 정도는 틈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십 년 주기로 이제 십 년 정도는 된 일기장을 갖다 줘야 되겠다 해서 결혼 기념일 때 저 십 년 전에 썼던 일기장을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
봄이 화사하게 피어나던 날, 부산의 족구 동호인들에게도 특별한 시간이 피어올랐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운동장을 가득 메운 이들은 족구협회장기 대회에 출전한 부산의 족구인들. 이런 자리에 족구왕이 빠질 리 없죠. 오늘은 족구협회 부회장으로 대회 준비를 하느라 분주합니다.
어?
예, 순번이 사 번이
당연히 아내도 함께 왔습니다.
네네네.
족구왕의 아내가 아니라 다른 심판들을 관리하고 교육하는 심판 이사의 이름으로 말이죠.
그래서 아까 이 신청서를 낸 거예요? 아, 경기 진행 그대로 하고요. 어차피 라인 그 경기 끝나고 나서 이의가 있는 부분은 감독이 이의 신청할 수 있으니까 그 서류 작성해가 제출하라 하면 돼.
감독이 없어요.
감독이 없으면 이의 신청할 수 없어요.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또 한 번의 경기를 함께하는 족구왕 남편과 심판왕 아내. 부부의 활약 속에 대회가 막을 올렸습니다.
부산광역시 족구협회장기 족구대회를 선언합니다.
그래서 아, 몸 풀어야 되는데.
오늘 경기 뛰십니까?
어, 경기 뛰어야지.
아, 경기 뛰십니까? 아, 옷 이렇게 입고, 아, 안에 입으셨다.
이제, 이제 분장을 하겠어. 새로 또 위장을 하는 거지.
본부석을 뛰쳐나온 김주철 씨는 선수로 변신 중인데요.
엔돌핀이 팍팍 올라옵니다. 막 이거 딱 생각하면 지금 준비하는 요 기분도, 지금 기분 상태도 상당히 업이 되고, 자동 뭔가 좀 뭐랄까 끌어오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뭐 나이를 떠나서.
아니 전년도 우승팀 아닙니까? 맞나?
그리고 전문 작년 우승팀이잖아.
<laughs> 저 전년도 우승팀 아닙니까? 아, 전년도 우승팀이구나.
또 한 번 우승을 꿈꾸는 형우 족구단을 포함해 올해 대회에는 여든다섯 개의 족구팀이 참가했습니다. 시작부터 맹렬한 분위기. 그 중심에 형우 족구단의 출발점이자 역사인 김주철 씨가 있습니다. 팀원끼리 합을 맞추며 득점으로 연결해가는 짜릿함. 탄탄한 팀워크와 경험을 토대로 형우 족구단은 시작부터 앞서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미! 박재희 화이팅! 박재희!
십오 점을 먼저 얻은 첫 세트를 이긴 후 이제 두 번째 세트. 경기보다 더 살뜰히 챙기는 건 팀원들입니다. 함께하는 운동이라 더 즐겁다는 족구. 그래서 경기의 흐름만큼이나 팀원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하는 운동. 부산의 족구인들이 팀워크를 다지며 일 년을 기다려온 경기는 형우 족구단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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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심판부터 선수, 운영진까지 족구에 관한 모든 일에 등장하는 김주철 씨. 그에게 족구는 여전히 설레는 꿈입니다.
족구가 또 의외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로 사회적으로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또 족구를 알리는데도 또 기여를 해보고 싶고, 어, 뭐 족구가 발전하는데 제가 또 도움이 줄 수 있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어, 도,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예.
족구로 마음을 나누고 인연을 맺으며 공과 함께 차올린 시간. 김주철 씨에게 족구는 소중한 사람 옆에 더 가까이, 더 오래 머물기 위한 방법입니다.